대한민국 대표팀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음? 먹는다. 뭐지 뭐지? 이게 건가?
근데 그런 이쁜 척을 안 해서 되게 이뻐 보이는 사람이 있지. 누나는 보통 좀 그런 편이야.
응?
그래서 첫인상이 되게 기억이 많이 남아. 언제요? 아 진짜?
还骑车嘞。
但陈如，你这样打工来得及吗？
예쁘다. <laughs> 책상 흔들려. <laughs> 가만히 있어. 아, 진짜 예쁘다. 이럴 때가 아니야. 이럴 때가 아니라고. 화이팅! 어, 시끄러. 저 구름 하트 같지 않아? 내 눈에만 그런 거야?
희미해 너무.
아니, 희미한 하트. 아, 지금 딱 시원해. 어때? 예뻐. 역광이야? 어? 아, 벌레 진짜 너무 많아. 우와, 저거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야, 엄청 많아. 터덜터덜.
맥주가 있고요.
괜찮지? 좀 소스 많은 쪽으로 먹어봐. 청량한 맛. 응.
아, 어디요? 바로 먹을 수 있나요, 이게? 아, 이렇게 편하게 나오구나. 양파도 까는 게 없나?
신발 자랑 좀.
뭐지? 허락도 없이.
오.
우와, 너무 맛있겠다. 똑배가 있어. 좋아.
마지막에 종합할 때 주저리 주저리 하지 말고.
음.
지금 친구들은 다 집에 갔고 저는 이 상태로 집에 가면 바로 육아에 투입돼야 되기 때문에 제 할 일을 조금만 더 하고.
드십시오.
오, 야, 떡 됐다.
벌써 다 됐어?
또 찍을 거야?
아니, 그거 해도 돼.
지금 찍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예선이랑 한 번 더 얘기.
아, 치즈.
지난주에 가진 저녁 식사 자리에서 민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나누면서 아주 그냥 긴장감과 신경전이 장난 아니었어요.
그리고 혼자만의 시간으로 생각 정리 시간을 갖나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오더니 시크릿 데이트.
스파게티 먹고 싶었어요.
지금 당장 생각나는 사람에게 달려가세요.
아, 매워.
많이 매워?
어. 매운데?
좋아, 좋아.
이번에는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비밀스럽게 가가지고 쓱.
지금 6명이
응?
꽤 맵다.
잠깐만. 응?
어, 뭐야?
응?
충격적이야.
어머. 아니, 그럼 이거 보고 헤어졌다, 진심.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사귀지? 아니 시크릿 데이트에서 지금까지 몰랐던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거 오늘 어제 이거 보고 헤어진 거 아니야?
둘이?
응. 나도 마기꾼이라는 줄 알아. <laughs> 마기꾼이 좀 마기꾼이 있어. 왜?
아, 성리한다.
아, 예. 예, 콘서트장으로 생각하셨나봐요. 예. <laughs> 하지만 오늘로 인해서 조금 이 옆에 이거 뭔가?
아니, 이거 쟁반 짜장인데. 이거 대접 짜장 아니야, 대접 짜장.
아, 근데 이거 집게로 하기로 했잖아.
아, 지금 뭐 하는?
왜 이러고 있지? 너 먼저 담아.
오! 오, 다칠 것 같아. 오.
야, 맛있다. 근데 약간 맵다. 삼선이 원래 매운 건가? 야, 좀 빨갛지 여기 뜬 게.
몰라. 어어어.
이거 고추기름 넣었어.
아,
맛있을 것 같아.
양 진짜 많이 준다, 광흥창.
광창?
광흥창. 엄청 멀거든? 오뎅이 도라방스.
너무 더럽다. 저번에도 우리 먹을 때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았어. 기억나니?
어, 우리 집에서 먹을 때?
응.
이게 화질이 좋아 보이지?
밝아가지고.
예, 맛있겠다. 맛점. 아, 그때보다 덜 더러워 보여.
응.
아직 안 섞어서 그런가?
응.
<laughs> 솔직히 저 나이 때 합쳐도 모를걸?
응. 그니까.
진짜 아빠인 줄 알걸?
응. 그냥 아빠 어디 해외 갔다가 왔다 이러면은 응.
응, 진짜 한두 살만 더 먹으면 몰라도 저 나이 때까지 딱 하면 딱 괜찮을 것 같아.
맞아 맞아. Dan팥빵이 애호박 전에 만들어줬다. 애호박?
알았어, 엄마.
하! 오!
광주 꼭 내려가겠다는 거지?
에!
그럼 나도 내일 아침에 사표 쓰고 광주 내려갈래.
에?
아, 왜 그래.
엄마 광주 내려가면 나도 일 그만두고 광주 내려가.
새로운 브리타.
엄마 사랑하는 딸 병원 계속 다니는 거 보고 싶으면 앞으로.
왜 울어? 연기지.
뭐야, 네가 더 없어, 눈물.
난 사실 둘 안 밀어.
아, 맞다.
이렇게 울어.
자, 역시 난 채친이야.
오랜만에 청아란.
맛있겠다. 아, 저거 맞다. 쟤 저거 입었지? 극혐이야.
아 맞아. 저 무슨 저런 그 국가대표 옷 같은 거
그 민트색 옷.
유퀴즈요.
아, 이거 좀 사줘. 존나 아파. 아, 진짜, 진짜. 양궁 선수 아니야?
원래 순하리가 몇 도야?
아, 순하린 모르겠고 원래 처음처럼이
16.
드리지요.
어, 알았어.
감사합니다.
먹어볼까요?
아, 근데 어디가?
짠! 민서도?
아, 내가 알지.
이거야? 귀여워.
어, 맛있는데?
어쨌든 지금은 헤어진 사이니까 조심스럽고 어떤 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물어보고 싶은 건 많은데 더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쨌든
우동사리가 불쌍해. 우동부터 먹어야겠네요. 냉수를 좀 가져올게.
벌써 찾아와.
네, 찾아와 달라는 거 아니야?
뭐야? 맛있긴. 깔끔하지?
지금 그럼 가는 데는 어떤 게 그렇게 특별한 거야?
완전 소스 안 했어.
그 흑백 사진이야. 그래서 가서 찍으면 오빠 인생샷을 내가 건져줄 수 있어.
보여줄 수 있어?
음.
나 진짜
오빠
응?
자작할래.
여기 잠깐만.
찾았어? 안녕하세요.
둘 다 솔직하다.
표정 관리.
그러니까 서운해하는지 안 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오해하고 있는 것
응. 야, 대화가 통한다.
음.
응.
같았어.
근데 오해가 아니다.
오해가 아니지.
나는 사실
잠깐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돼?
응. <laughs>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너무 몰입한 거 아니야?
아, 개웃겨.
아바타 소리 썬디 썬디.
걔가 너무 이렇게 보여서 너무 부끄러워서 네, 그것 때문에
아, 너무 웃겨, 진짜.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진짜 너무 재밌다. 그때 누구야?
그 사람 오는 거 아니야? 새로 공개하고?
이거?
아, 공개를 하면서 등장하는 건가? 존나 재밌다.
너무 소름 돋아, 지금.
뭐든 재밌어.
아련해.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와, 너무 재밌다.
너무 멋있어. 나도.
아, 얘가 얘 좋아하나?
아, 너무 재밌다.
우와, 우와!
그것도 괜찮아, 그것도 괜찮아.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아, 너무 일찍 끝났어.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아, 진짜 미쳤어.
나 아까 20분 동안 진짜 멈추자.
<laughs>
제발, 제발 멈춰. 그만 봐.
아, 진짜?
우리 그만 보자.
야, 그거 그때.
한강 왔는데 성산대교. 성산대교? 응.